안녕하세요. 맛집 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니 너무 좋네요. 새빨간 장미꽃도 활짝 피어있고 감성 충만하네요. 오늘은 제가 근무하는 곳에서 차 타고 7분 정도 거리에 있는 중식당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점심 특선으로 중식 뷔페를 운영하더라고요. 중식 뷔페는 8,000원이고요. 선물입니다. 메뉴는 팔보채, 유린기, 탕수육, 볶음밥, 짜장면, 짬뽕 이렇게 6가지고요. 저는 점심시간 조금 넘어가서 그런지 이미 얼마 안 남았네요. 처음엔 먹을 것이 별로 없어서 조금만 담아왔네요. 솔직히 맛은 기대를 안 했는데 전부 다 맛있네요. 짬뽕만 빼고요. 짬뽕은 볶음밥 시키면 나오는 서비스 짬뽕 국물 정도고요. 저기다 면까지 넣어서 먹으면 글쎄요, 전 비추입니다. 그렇게 첫 접시는 순삭했고요. 음식이 다시 나와서 두 번째 접시 세팅 완료. 이번엔 짜장면까지 고춧가루 듬뿍 넣고 비벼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맛있어서 고민을 많이 했답니다. 결국은 두 접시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AI가 아닌 제 목소리로 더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